누구는 내 편, 누구는 뭐 남의 편, 뭐 이렇게 나누면서 살 건 아니죠. 그래도 이렇게 전형적으로 보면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아, 이 사람은 내 편이겠거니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 뭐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누가 편 들어줬으면 좋겠고 엄마 하면 내 편인 거 딱 떠오르죠.
네. 그럼요.
자, 그러면 시누이 하면 어느 쪽이 떠오르세요?
아.
자, 그 이야기를 우리 베니 마담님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누가? 아! 이야, 이야, 사고가, 와, 가수야.
있어, 느낌 있어.
이야, 화보.
9살 있어, 있어.
예, 능력자야.
예.
근데 반대가 있었어요. 시누이의 반대 때문에 결혼 못할 뻔했다.
아, 내 편 아니네.
누가 시누이가 그러니까 저기 뭐야, 몇 살 차이예요, 시누이?
이게 저랑 동갑이에요, 시누이가. 근데 시누이가 둘이에요. 근데 둘째 시누이가 저랑 동갑이고, 그러니까 신랑이 굉장히 늦둥이로 나온
어머!
늦둥이 막내네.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막 아들 키우듯이 이렇게 키웠을 거, 막 업고 다니고.
얼마나 귀한 아들이야.
누나가
이게
그러니까 내 아들 같은 동생이 납치당한 거지, 내 친구한테.
내 친구한테, 믿었던 친구한테.
그쵸. 그러니까 대학생 때 동생 손잡고 다니면서 맛있는 거 사주고 이랬던 누나들인데 일단은 저는 이제 큰 시누이보다는 둘째 시누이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동갑이고 그리고 더 이제 터울이 적으니까 신랑이랑 더 각별했더라고요.
동갑이니까.
그렇지.
근데 보기 싫다 그랬던 거죠. 한번 이제 만나자 그러면 아니 싫어. 아니야. 그래도 제가 생각을 했죠. 여우처럼 나의 가장 매력 있고 장점 있을 때가 언제일까? 그러면 사실 노래할 때 모습 가수를 보면은 이게 되게 막 좋잖아요.
노래할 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 이때 초대를 하자. 그래서 이제 시누이랑 시누이 가족들을 다 이제 초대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보시죠. <laughs> 그게
가까운 데 앉혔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잘 보이는데요, 좋은
좋은 자리 했지, 좋은
네네네네네네.
자리.
네, 그러니까 시누이가 좋아하는 노래가 뭘까?
자리.
뭐 이런 또 생각도 해서 이제 공연을 했어요. 공연을 하고 이제 쫑파티처럼 뒤풀이가 있었었는데 제가 주량이 별로 안 세요.
그렇지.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잘 못 마시거든요. 근데 시누이가 술을 또 엄청 잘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시누이가 남편이랑 같이
이야.
진짜 면접이네.
일단 마셔, 마셔, 마셔 그러면서 계속 짠짠짠 하고 계속 따라주고 형님도 그러면 받으세요. 그러면 내가 왜 네 형님이야?
왜 형님이야?
어머, 예.
동갑인데.
어머, 누구씨 왜 이러세요? 제가 왜 형님이에요? 뭐 가족 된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막 이런 식인 거죠.
야, 견제 대박. 근데 나 이해돼.
살벌하다.
그러면 이제 한 잔 받으세요.
분위기가.
그러면 아니 제가 뭐하러 받아요? 제가 왜 받아요? 제 술을 받으세요. 그래서 계속 따라주는 거예요.
그럼 거기 왜 왔어?
근데 더 황당한 게 알았어, 빨리 와. 여기 어디야? 이러고 이제 통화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시누이의 베프가 온 거예요. 여자.
아, 다른 심판관이야. 면접관이야.
그러니까 우리 신랑, 네, 우리 신랑 초등학교 때부터 늘 봤던 그 누나가 또 온 거예요.
이야, 적군이 하나 는 거지.
또 다른 시누이네. 예.
그러니까 이제 매형도 있고 시누이도 있고 시누이의 베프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엄청 술에 이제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시누이 말을 최근에 이제 들어보니까 이제는 완전 친구처럼 지내거든요. 너무 이렇게 또래니까.
잊지 마.
아, 미자?
거죠?
네, 허락은 받았어요. <laughs> 조금 조금 이렇게 하겠다고. 근데 시누이가 그때는 정말 완전 이제 술 먹이고 너무 힘들게 해서 깽판 쳐서 둘이 이제 헤어지게 하려고.
아,
예, 그래서 정말 저를 못 살게 굴고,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나왔거든요.
쟤 안 되겠다 이렇게 하려고.
근데 사실 되게 섭섭하잖아요. 이제 남편이 이렇게 있으면은 누나 그만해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우 누나도 많이 취했지. 아 누나 어떡해. 아 그래서 계속 누나만, 내 누나를 챙기는 거예요.
누나 쪽만?
그러니까 너무 이제 막 서글프고 어디 기댈 데도 없고, 그래서 아 나는 이 결혼을 해서도 문제일 것 같은 거예요.
응, 그렇지.
근데 이게 지금 둘째 시누이잖아요.
응.
첫째 또 큰 시누이 있잖아요.
넘어야지, 그 산을 또.
근데 또 시어머니 계시잖아요.
아니, 그 산을 또 넘어야지.
근데 이렇게 제가 지금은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응.
근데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생전에 딱 한 번 뵀었었는데, 이제 신랑이 잠깐 자리를 비웠을 때 단둘이 있는데, 야, 나는 내가 옛날에 뮤지션이 꿈이었는데 나는 내 며느리가 음악하는 사람이야 나 너무 행복할 것 같다고 그렇게 이렇게 손을 꼭 붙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머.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눈물 난다.
유일하게 응원을 해주셨네.
네네. 그리고 혹시나 내가 나이가 좀 있으니까 내가 잘못되더라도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고.
우리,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생전에 딱 한 번 뵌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생일이었어요. 생일 파티를 이제 신랑이랑 둘이 하고 있는데 결혼 전이었죠.
네.
근데 갑자기 아버님 부고를 이제 받은 거죠, 생일날.
어머.
그래서 사실 생일이 아버지, 시아버지 기일이거든요.
기일이 제사.
그러니까 막 친구들 뭐 혹은 뭐 지인들이 다 너 영원히 너 죽을 때까지 시아버지 기일을 네 생일날 치러야 되는데 그거 좀 할 수 있겠니?
그러네.
너무 불가능할 것 같다. 이런 말들을 엄청 많이 들었고 저도 이제 고민을 했죠. 반대도 심한데 이거를 극복을 해서까지 결혼을 해야 할까? 근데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신랑을 사랑하니까 내 와이프를 허락을 받은 아빠에게 허락을 받은 여자는 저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아, 그렇지.
네, 제가 헤어지고 나면 허락을 받지 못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럼.
와이프를 얻게 되니까 제가 그때는 아버님 때문에 아, 그러면 아버님이 이렇게 나를 가족으로 맞이하고 떠나셨구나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신랑한테도 그래, 나는 양쪽 어른들한테 다 허락받은 너의 유일한 여자로 남을 거야 뭐 이렇게 해서 결혼까지. 네,
예뻐.
근데 얘기 들으면서 옆에서 김 형님 선생님이 눈물을 막, 예, 아유, 돌아오셨어요. 아까 강성에서, 스페인 강성에서 돌아오셨어요. 그래.
아니, 나는 시아버지 얘기 때문에 나도 시아버지 때문에 살았기 때문에.
아, 시아버지 아, 시아버님은 그렇게, 예, 김 형님 선생님을.
사실 신우라, 글쎄 모르겠어요. 나는 우리 딸하고 지영이하고 사이가 좋기 때문에 그런 생각, 요즘 신우 노릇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결혼할 때는 이 상황은 반대를 할 수밖에 없었겠지.
아니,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막 옛날처럼은 안 그래도.
근데 지금은 친해졌다니까 젊은 사람끼리는 잘 통하잖아.
아, 근데 더 신기한 게요. 시누이가 저랑 동갑이잖아요.
응.
고등학교 동창인 거예요.
어?
아, 몰랐어요?
아, 처음에 몰랐죠.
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몰랐던 사이고. 근데 제가 학교를 일찍 들어가서 한 학년 제가 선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선배 거기서 또 그렇게.
네.
아, 야, 이거 애매하네.
그럼 시누이 입장에서는 베니 씨가 학교 다닐 때 담배 피고 이런 걸 다 봤을 거 아니에요?
선배인 거죠, 한 학년.
아, 나 정말.
학교에서 소문을 알기 때문에.
지금은 시누이 분들하고 진짜 사이 괜찮아요?
너무 친해.
그럼 만약에 큰 시누이하고 둘째 시누이하고 물에 빠졌어요. 그럼 누구 구할 거예요?
아, 왜 그래?
아, 저는 수영을 못해요.
아, 그럼 둘 다 그냥 둘 다 떠내려가라는 거네, 그냥.
아무도 안 구해.
둘 다.
아니, 오수지 마담님 혹시 시누이.
예, 저도 베니 씨랑 똑같이 두 분이에요, 시누이가.
예, 예.
그리고 저는 연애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 그 프로그램 끝나고 본격적으로 연애를 해서 뭐 결혼 안 할 거면 안 만난다고 해가지고 얼떨결에 이제 결혼까지 결심을 하게 됐고, 그래서 만난 지 어쨌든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집에 가게 됐는데 제가 좀 치아가 약해서 그때 이제 그 앞니 부분이 가치 같은 걸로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그래. 예.
근데 이제 맛있는 걸 어머님께서 많이 해주시고 그 시누이 두 분께서 열심히 막 부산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상을 쫙 차려주셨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계속 스마일을 하면서 잘 있었는데 거기 갈비찜이 메인 요리였어요. 근데 남편이 그냥 전 알아서 국물도 떠먹고 잘 알아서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그걸 다 발라서 갈비 뼈를 막 여기에 수북히
아, 설마, 설마.
그래, 해주는 게 더 역효과지.
될 정도로 네, 그걸 계속해서 또 입에까지 자꾸 넣어주는 거예요. 처음 쫙 만나는 자리에서 와, 근데
전문용어로 먹이는 거지.
야, 어떡해.
저 정말 막 식은땀이 바짝바짝 나면서 진짜 막 옷이 젖을 정도로 막 땀이 막 나고 그랬어요.
겨드랑이 막 다 터지고.
째려.
막 여기 막 겨터파크.
시누이하고 시어머니가 막 째려보고.
아우, 시어머니까지는 안 보였는데 시누이 두 분이 제가 이제 보이는 데에 앉아 계셔가지고 그때 정말 그래도 또 맛있게 먹어야 하잖아요. 그게 맛도 당연히 있었고.
같이인데 또.
그런데 이제 제가 그 모임이 끝나고 나서 들어갔을 때 남편이 뭐 수고했어. 근데 우리 누나들이 한마디 하더라. 걔는 갈비도 못 발라 먹니? 그걸 왜 발라줘야 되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당연하지.
예, 그래서 그때 굉장히 제가 당황스러우면서 아, 이 결혼을 해야 되나? 너무, 너무 내가 성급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또 아직 결혼도 하기 전인데 또 그걸 좀 발라주면 어떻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여러 가지.
그 얘기를 왜 또 하셨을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요즘은 시누이를 안 보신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염려가 되는 게 아까 베니 씨 말씀하실 때는 그 시누이 분들께 허락받아서 조금 얘기하겠다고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저 지금 이 방송 나올 때까지 약간 노심초사.
아니야, 안 한 것처럼 하고 오늘 밤에 전화해서 그 얘기 살짝 해도 되죠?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도 이제 우리 와이프하고 저희 집 이제 일남 사녀이기 때문에 시누이가 너무 많잖아요.
어떡하니?
시누이가 넷.
네. 근데 너무 사이가 좋아. 사이가 좋은데 한 번 딱 혼나는 거 봤어요.
어떡해.
뭐냐면 이제 명절 돼서 다 모이면 음식하면서 이제 친하니까 제 흠을 막 봐요. 이제 막 오빠는요 맨날 술 먹고 막 그래 창훈아 너 그러면 안 돼. 오빠는요 오빠 옷 막 벗어서 너 그러면 안 돼. 오빠 막 한 10가지 되니까 누나가 그만해 내 동생이야. <laughs> 하다 하다 근데 어디 빵 터졌어.
그렇지.
저도 우리 와이프가 이제 누나한테 이제 나 이제 우리 집에 이렇게 나는 소파에서 TV 보고 있는데 이제 주방에서 일하면서 같이 누나랑 일하면서 막 반 만들면서 언니 걱정해요. 저희 남편은요 매일 여자들하고 톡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데 매일 톡하고 단둘이 영화 보러 다니고 그걸 들려고 그러는데 그게 그 제정신이에요 언니? 그 누나 들었어. 그 얘기를. 톡한다는 얘기를 나도 이제 듣고 그 누나 듣고 있다가 야 형님아 너는 어떻게 행동하고 다니길래 그걸 다 들키냐 너는. 어? 마지막 말은 그거야. 좀 조심해서 다녀. 너는 이렇게 흘리고 다니지 말고. 그러니까 경수가 화가 나는 거야.
동생 편이야.
그쵸? 아.
그러니까 그만 싫다지 뭐.
그러니까 그거는 와이프 편에서는 섭섭한 거야.
듣기 싫다지. 맞아.
그렇게 말하면 얄밉지. 그거는 야, 얘 그만해. 이거보다 더 얄미워.
내 말을.
누나 고마워.
예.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시누이도 경험해봤고 내가 시누이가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알아요. 아, 이러면 기분 나쁠 수 있겠다. 옛날에는 몰랐었지만 내가 결혼해보니 이거 기분 나쁘더라.
눈치가,
이걸 아는데 그런 경험이 쌓이지 않은 요즘에는 시한폭탄이 도련님.
도련님보다 도련님들이 참 많아요. 도련님들이 참 많아요.
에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듣는
아니, 그러니까 도련.
아니 그렇잖아. 왜 남편 동생들은 도련님, 아가씨 그러면서 처남, 뭐 재수 이렇게 존경을 안 하냐고요.
도련놈들 같아, 도련님.
처제. 근데 어쨌든 저는 제 남편이 막내라 도련님은 안 계셔요. 근데 제 남편이 정말 철딱서니 없는 도련님이죠.
아, 예, 예. 어허, 어.
예. <laughs>
뭐 또 무슨 얘기를 하셨어요, 또?
아니 우리 형수들한테도 사실 뭐 이런 명절 때 보면은 며느리들은 다 요리 나르느라고 제자리에서 못 먹고 맨 마지막에 겨우 밥을 뜨잖아요.
그럼요. 설거지하기 전에
근데 저는 제사 역시 밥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먼저 앉아서 구석에 있기 때문에 저를 몰라요. 제가 워낙 일도 안 했기 때문에 막 열심히 먹고 저는 끝났어요. 근데 우리 형수들은 막 일하다가 끝에 이제 겨우 좀 먹으려고 그러면 철딱서니 없는 우리 남편인 도련님이 있고 형수는 어쩜 이렇게 끝까지 먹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근데 형수만 그런 게 아니라 누나한테도 철이 없어요.
네.
우리 이제 신우님이 정말 요리를 잘하시고 정말 착하세요. 저는 신우 집 가서 뭐 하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가서 형님 저 배고파요. 그러면 뭐든지 뚝딱 만들어주시는데 계란말이를 일식당에서 파는 것처럼 해주시겠다고 정말 요리 잘 딱 먹어보더니 40%, 40점.
점수를 매겼어요.
내가 점수를 매긴다면 40점 이러는 거예요.
어떡해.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죠. 근데 물론 저는 저한테는 2점을 줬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보다 20배나 높은 점수를 준 거긴 하지만 본인이 무슨 미슐랭 가이드 그거라고 누나 거에 40점을.
네, 맞아요.
근데 우리 형님이 진짜 착하신 분인데 너무너무 상처받아서 뭐만 해주면 이것도 40점이니?
계란말이 끊으신 거 아니야?
그러시는 거예요.
마음에 있는 거지, 마음에.
유머인데, 그게 이 코드가.
네, 그래서 저는 정말 그나마 다행인 게 저런 도련님이 없다라는 것만도 너무 다행이다. 막내랑 결혼해서 너무 좋다. 이 생각밖에 안 해요.
그분이 남편이라는 거.
누구야? 그렇구나.
예, 권재관 씨.
저희 집은 뭐 시누이도 없고 뭐 도련님도 없잖아요.
외동아들이니까.
외동아들이니까.
그렇지. 장손.
그러니까 이제 김경아 씨가 기고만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 얘기 들으면서 지금 소름 돋는 게 아, 시누이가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항상은 시누이와의 그 대립관계, 뭐 고부간의 갈등 중에도 하나 있는 그 관계를 생각을 했었는데
데니 씨를 시누이로 스카우트해. 진짜 잘할 거야. 강한 게 많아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했는데 요거 이 과정을 안 거치니까는 이 친구는 이제 우리 집에 딱 들어온과 동시에부터 아, 뭐 아시다시피 이제 자기가 딸인 줄 착각을 하잖아요. 이 집에 딸이구나라고.
그렇죠. 엄마, 엄마, 예.
정말 엄마로 생각을 하는지 모든 것 같아요. 옷 같은 경우도 그래요. 뱀 허물 벗는 거 아시죠?
네, 그거 한다 그러시더라고요.
뱀 허물 벗는 걸 그걸 그렇게 잘해요. 한 자리에서 옷을 갖다 싹 다 벗어놓고 싹 하고 쑥 나가버리고 화장실 불 하나도 안 끄고. 그럼 우리 어머니는 거기다 대고 그냥 뭐라고 하는 얘기 한마디도 없이 쟤는 왜 이걸 여기다 이렇게 벗어놓고 가냐? 화장실 문은 또 왜 안 꺼냐? 엄마, 진짜 한판 뜨자. 어? 내가 엄마 편 들어줄 테니까 한판 뜨자. 그래서 아유, 저걸 뭐라 그러냐. 그래도 남 입고 들어와서 사는데. 아유, 아유, 아유.
남의 거 들어와서.
이런 불효가 어디 있어요? 이런 불효가 내가 부모님을 모시고 그러니까 이거 시누이가 나는
시어머니 좋으시다.
견제 세력이 있어야 되네.
그럴 때 시누이가 하기 전에 남편이 하세요.
저도 몇 번 해요, 진짜. 이거 좀 하지 말아라.
아니, 그 심각하게 얘기를 해야지. 남편이 가르쳐야지.
가르치겠습니다, 오늘.
아니, 시어머니는 말 안 하고 싶으시겠어요?
어머니가 비장하지 마세요.
그러면 남편이 얘기를 해야지. 근데 그건 고쳐야 돼, 진짜.
맞습니다! 한 번 한번 부부싸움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시어머니.
저희는 부부싸움을 정말 안 하는 가족 중에 하나예요. 원래 대화가 많으면 싸움도 많아진다고.
대화가 없으니까.
대화가 많지 않아요. 아니, 농담이고요. 한 번 이렇게 약간 싸운 적이 있었어요. 싸움을 한 다음에 부부싸움을 한 다음에 그걸 그렇게 하면 되냐? 다 답답해 하면서 방으로 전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우리 어머니랑 아버지가 우리 저 며느리 경아 씨 옆에 두고선 네가 참아라. 네가 참아라. 아유, 아유, 아이고, 내가 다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는데. 와, 제가 그때 진짜 뚜껑이 너무 열리는 거예요.
내 가족이.
아, 내 가족이 내 편을 안 들어주고. 난 그랬을 때, 야, 이런 얘기를 딱 듣고 내가 의견이 딱 취합되는 게 집에 시누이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여기다 내 누나가 하나 딱 있었으면은 야!
입양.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한번 그죠?
어른들의 시대!
지금 그러면 시누이를 어떻게 해?
아니, 저 김영희 씨는 시누이로 입양하시죠?
입양이요?
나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예.
더 이상 짐을 얻기 싫습니다.
저희가 아까 그 최영림 씨 얘기도 들었지만 이게 완전 대놓고 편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편든 거잖아요. 들키지 말라고 한 거. 예.
혼났어요. 혼난 거지 어떻게 편을 들어준 거예요?
아니죠. 혼난 거면 진짜 진심.
야, 홍림아 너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죠.
홍림아 너 그러면 안 돼 이래야 되는데. 홍림아 너 들키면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아내 입을 막은 거지.
목소리 톤이 혼내는 것 같아요.
원래는 권재가 씨 편을 들어야 되는데.
그쵸.
김경아 씨 편 들면서 야.
근데 그것도 나는 내가 보기는 어머니 아버지가 권재가 씨 편 든 거예요. 왜냐면 그냥 여기서 달래는 척하면서 이쪽까지 못 가게 한 거지. 내 아들한테 화내지 말고 그냥
맞아.
그것까지 그렇게 그것까지 그렇게 편들었다 그러면
네가 내가 푼 거야. 그렇게 편든 거야 진짜. 아주 그냥 사사건건 편을 드는 거야.
야, 무섭다 무서워.
저 같은 경우는요.
너무 곡해한다.
저희 남편이 아침에 나가면 워낙 그때 이제 탑스타여가지고 또 잘생기고 뭐 아이디어도 많고 그래서 얼굴 보기가 참 힘들어요.
예.
잠깐 자고 옷만 갈아입고 또 나가고 계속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 한번 일렀어요. 저 어머니 아버님 잠깐만 앉으세요. 제가 할 얘기가 있어요. 사실은 최양락 씨가 나가면 안 들어와요. 연락도 안 되고요. 그 당시에는 삐삐라고 있었는데 삐삐를 쳐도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니 아버님 진짜 이렇게 비니까 집에 좀 일찍 들어오게 하고 술 좀 줄이고 조금만 마시라고 좀 전해주세요. 그리고 야단 좀 쳐주세요. 아버님 어머님 말만 듣지 제 말을 듣나요? 그랬더니 아니 이런 못된 녀석이 있나? 알았어. 걱정하지 마라 막내 며느리야. 내가 다 얘기할게. 그러시더라고요. 문 앞에 딱 현관에 있으니까 두세 시니까 드링 열어요. 너 잘 왔다. 이리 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나도 편하게 사는구나 생각을 하고 들어가더니 막 무슨 소리가 처음에는 들려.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어쩌고 그렇게 돼! 막 그래서 아우 우리 아버님 최고야 막 이러고 있는데 조용해요. 그래서 너무 짧아 느낌이. 그래서 <laughs> 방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보니까 야 양락아 그러지 마. 왜 그러니? 우리 착한 아들, 응? 그래, 엄마 아빠가 다 이해하니까 일찍 들어오고 그리고 뭐 속상하면 또 늦게 들어올 수도 있지 뭘. 괜찮아, 괜찮아. 그러고 계시는 거 있죠.
이야.
야단을 못 쳐요. 우리 어머님은 장이나 시장 같은 데 딱 가면 우리 양락이가 이거 얼마나 키가 183에다가 잘생기고 연기 잘하고요, 개그 잘하고요, 효자고요, 얼마나 잘하는지 아세요? 막 그래. 그럼 사람들이 처음에는 아유 맞아, 최양락이 양락이 착하고 좋지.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 한 두세 시간 떠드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 진짜로요. 우리 어머님은 최양락 최고의 팬이고 최고의 우리 아들이라고 늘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사과를 막 사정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 지금 일 없어가지고 일찍 집에 있지 <laughs> 일 있었으면 없어요.
지금 본의 아니게.
네.
본의 아니게.
네.
아니, 다른 분들도 좀 무조건 남편 편을 드는 식의 분위기가 있을 때가 목사님도 사실은 다 그냥 부모님께서 그렇게 편들지 않으셨어요, 옛날에는?
네, 꼭 우리 엄마 같은 애.
아, 진짜.
네.
뭘 해도 그냥.
심정이. 그러니까 혼낸다고 해놓고 막상 딱 당하면 힘들지.
어떡해.
힘들지 그냥.
근데 아드님 또 장가 가셨잖아요.
예, 예.
그럴 때는.
근데 이제 저는 안 그래. 저는 잘잘못과 상관없이 밖에 편을 들어요. 내 가족 편을 안 들고 밖에 편을 들어줘요. 왜 그러냐면 내 가족은 싸워도 괜찮고 기분 나쁘도 괜찮고 금방 풀어져요. 남의 가족은 한 번 싸우면 굉장히 오래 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두고두고 살아야 하잖아요.
맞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사위가 잘못했든 며느리가 잘못했든 내 아들이나 딸을 혼내야지 사위를 혼냈다, 며느리를 혼냈다. 걔들 속상하면 이거 다시 회복하려면요 10개가 가야 그거 회복이 돼요. 네. 그러면 걔가 결국 불편하면 사는 내 자식들이 또 불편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 스스로 깨달아서 돌아오게 해야지 이걸 뭐 가족이라고 옳고 그름을 따져서 해서는 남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제가 깨달은 거로는.
남이라는 게 며느리나 사위 같은 경우
그렇지. 얻어온 가족과 친가족은 잘잘못으로만 절대 대하면 안 돼요.
원장님.
저는 몰랐는데 와이프가 얘기해 주더라고. 결혼할 때 초창기 어머니가 넌 경재랑 절대 말싸움하지 마라. 걔는 틀린 것도 이겨버리는 애다.
이경재 원장님의 친어머니가 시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걔는 걔는
이거 뭐지? 편드는 건가? 야, 이거 뭐지?
강성인 아들에 대해서 경고한 거죠.
그리고 이제 다행히 또 이제 어머니도 또 합리적인 게 뭐냐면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좀 특이한 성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며느리를 되게 불쌍하게 생각을 해요. 내가 한 번은 물어봤잖아. 어머니는 왜 쉽사리 안 시키세요? 했더니 야, 너 같은 시어머니가 어딘지. <laughs> 네가 충분히 쉽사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거기다가 또 얹겠니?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미 너한테 걔는 노예처럼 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오히려 저랑 살고 있는 자체를 불쌍하게 생각하니까 사실은 그런 문제가 어떻게 보면 아내가 편하게 사는 비결이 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맞아요. 지금 저 경제 원장님 사모님이 평생 소원이 싸워보는 거였거든요. 싸운 적이 없고 혼난 적만 있으니까 이제 조금 제가 염려스러운 건 이게 조금만 더 가면 그간에 잘못했던 걸 다 당하고 사는 건 아닌지.
아, 그날을 한번 기대해봅니다. 아, 좋아.
아니, 지금은 절대 그럴 리 없을 거라고 그러는데 일단 원장님하고 저고 나이 차이가 좀 나잖아요.
모르지, 모르지. 네.
저도 못지않게 지금도 뭐 인기나 힘이나 뭐 제가 누구한테 지겠어요. 그런데도 가만히 살아보니까 점점 져가고 있더라고요.
불안한 미래.
야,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여기 와서 울면서 호소하는 이경재 원장님 보고 싶네요. 이게 저희가 이제 며느리 입장만 너무 얘기를 했지만 솔직히 남자들도 어색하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처가가.
왜냐면 그러고 거기 재밌을까 봐 또 딸내미들 많은 집은 막 하하하 이러고 자기들끼리 웃고 막 이러면은 사실 또 이렇게 좀 약간 성격이 이렇게 막 그런 거 잘하는 사람 아니고서는 다 쭈뼛쭈뼛쭈뼛하고 그 자리에 같이 술 먹어도 못 앉아있고 그러는 경우 소외감 들 때 있지 않았나요?
어색하고. 섞이지 못하고.
이창훈 씨는?
처제가 좀 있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집도 일남 사녀지만 거의는 딸만 셋이에요.
너무 좋겠네요, 근데.
그래서 장인어른께서 해외 사업을 너무 많이 하셨는데 또 거의 다 망하셨어요.
러시아
그러니까 이제 여성 파워가 그게 올라가 있는 거야.
사업 아이템이 좀 망하는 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결혼하기 직전이야. 왔는데 이제 자식 얘기를 하게 됐는데 얼마나 아이를 낳으면 좋냐 해서 저는 한 셋 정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처제랑 처형은 하나만 낳아야지 그 뭐야. 근데 그때 이제 오빠라 불렀으니까 그래서 아, 그래도 셋은 있어야 이렇게 다정하고 좋은 것 같더니 아니지. 또 이게 어머니가 그래 왜 그 고생시키려고 애를 많이 낳니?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죠. 근데 갑자기 아버님이 그 이서방 말이 맞아 왜 그래 했더니 셋이 넷이 딱 쳐다보니까
아버지가.
아버지가 하셨네.
결국은 저도 그때 담배 필 때여서 그 아버님 방에 가서 둘이 앉아가지고 담배. 그러니까 이렇게 파워가 똘똘 뭉쳐가지고 전 좀 약간 좀 무서웠어요.
여성 파워가.
아니 아이 키우면서 처제랑 약간 트러블 있었던 적 있었다면서요.
왜요?
아, 이 얘기해도 되나? 아, 지난 얘기니까. 그러니까 집이 이제 저희 아파트에서 아이 그 아토피 때문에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갔잖아요. 가다 보니까 이제 초대를 딱 한 거야, 이제 와이프에서. 고기랑 막 사가지고 막 굽고 있는데 우리 애기 목소리, 그 우는 소리가 쫙 들리는 거야. 아유, 좀 있으면 괜찮겠지. 이게 한 30분을 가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좀 뭐라 그럴까, 그 처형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좀 짓궂죠, 남자들 그렇잖아요. 딱 그 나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또 효주는 좀 약간 얌전한 편이야. 그러니까 놀자고 막 끌어당기고 이러다 또 울게 되는 거여서 내가 알아가지고 동서한테 미안하다, 내가 좀 혼내더라도 이해해줬더니 이놈 새끼 또 그냥 이러는 거야. 난 편하지. 그래서 올라갔더니 2층에서 처제 무릎에 그 처형 아들아이가 앉아있고 남자애 앉아있고 옆에 우리 효주가 막 손을 빌고 있고 앞에 엄마가 있는 거야. 효주 엄마. 그래서 앞에 막 그 장난감도 이렇게 많아. 막 차 같은 거. 근데 그 처제 그 남자아이는 요만한 인형을, 강아지 인형을 들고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처음 나 빼고 둘이 여행 갈 때 기차역에서 잠깐 강아지를 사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그게 너무 소중한 거야.
그렇지.
근데 그거를 놀러 와서 뺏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와이프도 믿거니와 처제 무릎에 아이가 사나이가 앉아 있으니까 더 입장에서 얘야, 이건 여기는 일단 효주 집이고 그리고 그거는 효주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장난감이야. 만약에 너희 집이고 그 효주가 뺏었으면 내가 우리 효주를 혼내겠지만 이건 아니야. 그리고 처제, 그리고 여보, 이건 아니지. 왜 여자애를 울리니? 사내 아이라면 내 자식은 내가 혼내지만 여자애는 울리면 안 돼. 그러니까 미안하다 이러면 안 돼. 딱 해서 딱 준 순간에 으앙 울기 시작하는 거야.
아, 그 또.
에라이 그냥 안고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우리 동서한테 미안해 했더니 아, 형 잘했어요. 아, 걔가 자꾸 그래. 그러니까 미안해. 또 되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처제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그랬나 봐.
분위기가
그래서 딱 오더니 우리는 하나도 못 먹고 동서 우리 셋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고기만 굽고 있다가 있는데 갑자기 뭐야 나와 손잡고 가는 거야. 근데 이제 그때 뭐냐면 우리 처제가 굉장히 그 집안에서 아들 노릇을 했어요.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도 전부 이제 이 처제 말을 듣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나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고 사내 아이는 저렇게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게 생각했는데 다 우르르 가버린 거야.
어떻게?
그럼 나 어떻게 해서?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근데 와이프도 지금 울고 있어. 자기야 그거를 애들끼리 그런데 왜 그래서 아 나는 내가 만약에 내 아들이었으면 난 내가 혼냈을 거야.
아니야, 난
근데 딸아이고 사내 아이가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 했더니 어쩜 그럴 수가 있어. 뭐 우리 집안을 뭘로 보는 거야. 이상하게 얘기되면서 와이프도 나가버린 거야.
집안.
그럼 거기서 고기 이만큼이
먹어야지.
고기는 먹어야지.
다 먹었겠다.
아니에요, 나는.
그래서 결론을.
그래서.
예.
아, 동네 후배들 전화해서 이제 같이 고기 구워 먹고.
동네 후배들을 부르셔 고기 처분하라고.
그래가지고 한때 그것 때문에 약간 이혼 위기가 있었어요. 이혼 위기가 있었어요.
그러면 진짜 그렇게까지
왜냐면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누나도 많지만 저는 출가 외인에 대해서 많이 그 동의하는 사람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 성도 바꾸잖아.
맞아요.
그렇다면은 내 가족은 나하고 와이프고 아이가 돼야 되는데 그때까지 해도 와이프가 좀 어리다 보니까 안으로 굽는 게 처가가 돼버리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결국은 그걸 누가 해결해 주냐면 처형이. 그러니까 그걸 몰랐다가 이렇게 바쁘다 일하는 게 바쁘다 보니까 저한테 오빠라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오빠, 내가 가서 혼냈어야 되는데 내가 정신없고 피곤하다 보니까 못했어. 다 우리가 잘못했어. 오빠 기다려. 그 다음에 다 모아놓고 오빠 내가 잘못했어. 그다음에 처제가 저 형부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잘 됐네.
이래가지고 이제 풀렸어요. 싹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놀러 간다 그러면 걱정도 좀 되지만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선물을 좀 많이 해줘요. 싸우지 마라, 재밌게 놀아라.
그래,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